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부평에 있는 오락실을 짧고 간결하게 소개해보려 합니다. 먼저 이곳은 부평 삼산동에 위치한 오락실입니다. 먼저 이곳은 다른 오락실과 다르게 정액제 형식으로 결제를 하시면 정해진 시간만큼 자유롭게 놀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여러분은 다른 오락실을 이용하면서 돈이 많이 들어 부담되는 경우도 있지 않으셨나요? 여기는 그런 부담을 싹 없애주는 곳인 것 같습니다. 또 그런 장점뿐만 아니라 사격장, 펀치게임, 레이싱게임, 기아 체험존, 스크린 야구, 스크린 탁구, 노래방 등 여러 가지 많은 종류의 게임과 스포츠가 있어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오락실의 이용권도 저렴하여 부담되지 않아 즐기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과 주소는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